자, 오늘은 간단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디월트 드릴을 벨트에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죠. 그러나 이렇게 사용할 때는 뛰던, 뛰거나 사다리에 걸리거나 그럴 때 이렇게 빠져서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. 자, 디월트 걸이 돼 있고요. 줄자 걸이 있는 걸로 샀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줄자를 빼주시고 클립 걸이가 나옵니다. 이 클립 걸이를 빼주십시오. 그리고 드릴에 붙어있는 걸이도 빼주십시오. 그리고 걸이에 붙어있는 이 피스로 줄자 걸이에 넣어서 드릴에 껴줍니다. 자, 드릴에 꼈죠? 자, 그러면 여기다 바로 이렇게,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흔들려도 빠지지 않고 뺄 때는, 뺄 때는 이 버튼을 눌러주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. 자, 이걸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뺄 때는 한 손으로 누르면서 올리면 바로 빠집니다. 아무리 흔들어도 빠지지 않습니다.